第48课，您几位用餐？
欢迎光临，你有预订吗？
没有，有单间吗？
有，您几位用餐？
6位。
这边请。
谢谢。
您现在点餐吗？
现在点。
这是菜单。本店的特色有炭烤牛肉、烤牛排、汤类、黄花鱼辣汤、石锅明太鱼等。
来一盘炭烤牛肉、烤五花肉、烤玉米、烤明太鱼。再来一个半小白菜、半蕨菜。
好的，主食来点什么吗？
4碗冷面，2碗米饭。
喝点什么吗？本店有清酒、白酒、啤酒。
来6瓶凉的啤酒。
饮料呢？
饮料不要了。
好的，祝您用餐愉快。
谢谢。
방금 식당 종업원이 您几位用餐이라고 했는데 대체 무슨 뜻이지? 스마트한 시대는 스마트하게 찾아 공부해야지.
请注意听，饭店的服务员是这么说的：您几位用餐？
나, 您几位用餐 몇 분이서 식사하시겠습니까? 란 뜻이구나.
维娜，你好。
老师好。
오늘 회화에서 새로 나온 단어들을 한번 공부해 볼까요?
네, 좋아요.
첫 번째 단어는 用餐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네. 用餐，
用餐이라는 단어는 吃饭이라는 단어의 높임말로 식사를 하다, 밥을 먹다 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用餐.
用餐。
다음 단어는 点餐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点餐，
点餐이라는 단어는 요리를 주문하다, 음식을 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의 点이라는 단어는 동사로 사용되어 주문하다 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点餐.
点餐。
이 단어는 菜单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볼까요?
菜单，
菜单이라는 단어는 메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菜单.
菜单。
다음 단어는 本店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本店，
本店이라는 단어는 본 가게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本店.
本店。
다음 단어는 特色입니다. 따라해볼까요?
特色，
特色라는 단어는 특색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特色.
特色。
이 단어는 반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盘，
반이라는 단어는 양사로 요리를 세는 단위인 접시라는 뜻입니다. 명사로 사용될 때는 반즈라고 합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반.
盘。
다음 단어는 炭烤牛肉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炭烤牛肉，
炭烤牛肉에서 炭이라는 단어는 숯, 烤라는 단어는 굽다, 牛肉라는 단어는 소고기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소고기 숯불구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炭烤牛肉.
炭烤牛肉。
이 단어는 烤牛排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볼까요?
烤牛排，
烤牛排라는 단어는 소갈비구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烤牛排.
烤牛排。
다음 단어는 汤类입니다. 따라해보세요.
汤类，
汤类에서 汤이라는 단어는 국, 탕이라는 뜻이고 类라는 단어는 종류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탕류, 탕 종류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汤类.
汤类。
이 단어는 黄花鱼辣汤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黄花鱼辣汤，
黄花鱼辣汤에서 黄花鱼는 조기라는 뜻이고 辣는 맵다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조기 매운탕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黄花鱼辣汤.
黄花鱼辣汤。
다음 단어는 石锅明太鱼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石锅明太鱼。
石锅明太鱼에서 石锅라는 단어는 돌솥이라는 뜻이고 明太鱼라는 단어는 명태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돌솥 명태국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石锅明太鱼.
石锅明太鱼。
이 단어는 烤五花肉입니다. 따라해볼까요?
烤五花肉。
烤五花肉라는 단어는 삼겹살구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烤五花肉.
烤五花肉。
다음 단어는 烤玉米입니다. 따라해보세요.
烤玉米。
烤玉米라는 단어는 옥수수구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烤玉米.
烤玉米。
다음 단어는拌小白菜입니다. 따라해볼까요?
네.拌小白菜。
拌小白菜에서 拌이라는 단어는 묻히다, 버무리다 라는 뜻이고 小白菜라는 단어는 에배추라는 뜻입니다. 합쳐서 에배추 무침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拌小白菜.
拌小白菜。
이 단어는 蕨菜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蕨菜。
蕨菜라는 단어는 고사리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蕨菜.
蕨菜。
다음 단어는 主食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主食。
主食이라는 단어는 주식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主食.
主食。
이 단어는 碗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볼까요?
碗。
碗이라는 단어는 명사로도 사용되고 양사로도 사용되는데 사발, 그릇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양사로 사용되었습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碗.
碗。
다음 단어는 冷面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冷面。
冷面이라는 단어는 냉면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冷面.
冷面。
이 단어는 米饭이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볼까요?
米饭。
米饭이라는 단어는 밥, 쌀밥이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米饭.
米饭。
다음 단어는 喝입니다. 따라해보세요.
喝
喝라는 단어는 마시다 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喝.
喝
다음 단어는 清酒입니다. 따라해보세요.
清酒
清酒라는 단어는 청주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의 酒라는 단어는 모든 주류의 통칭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清酒.
清酒
이 단어는 啤酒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볼까요?
네. 啤酒
啤酒라는 단어는 맥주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啤酒.
啤酒
다음 단어는 白酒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白酒
白酒라는 단어는 백주, 소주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白酒.
白酒
다음 단어는 瓶입니다. 따라해볼까요?
瓶
병이라는 단어는 양사로 술이나 음료수를 세는 단위인 병이라는 뜻입니다. 명사로 사용될 때는 瓶子라고 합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瓶.
瓶
마지막 단어는 饮料라고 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饮料
饮料라는 단어는 음료라는 뜻입니다. 再来一次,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饮料.
饮料
이어서 오늘 회화에서 나온 문장들 하나씩 공부해 볼까요?
예, 좋아요.
첫 번째 문장은 有单间吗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有单间吗？
有单间吗라는 표현은 방 있나요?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은 您几位用餐입니다. 따라해보세요.
您几位用餐？
您几位用餐이라는 표현은 몇 분이서 식사하십니까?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은 您现在点餐吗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您现在点餐吗？
您现在点餐吗라는 표현은 지금 주문하시겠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은 主食点什么입니다. 따라해볼까요?
네. 主食点什么？
主食点什么라는 표현은 주식은 무엇으로 주문하시겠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은 喝点什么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예. 喝点什么？
喝点什么라는 표현은 뭘 좀 마시겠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의 点이라는 단어는 오늘 배운 주문하다 라는 뜻이 아니라 조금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음 문장은 来六瓶凉的啤酒입니다. 따라해볼까요?
네. 来六瓶凉的啤酒。
来六瓶凉的啤酒라는 표현은 차가운 맥주 6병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의 来라는 단어는 오다 라는 뜻이 아니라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문장은 祝您用餐愉快입니다. 따라해보세요.
네. 祝您用餐愉快。
祝您用餐愉快라는 표현은 맛있게 드세요 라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새로 배운 단어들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한국말로 하면 메이나가 중국어로 말해보세요.
네.
주문하겠습니다.
我要点餐。
꿔바로우 한 접시, 삼겹살구이 한 접시, 소고기국 한 그릇 주세요.
我要一盘锅包肉，一盘烤五花肉，一碗牛肉汤。
나는 청주를 마실게. 너는 무얼 마실래?
我要喝清酒。你喝点什么？
저는 음료수를 마시겠습니다.
我要喝饮料。
천천히 드세요.
请慢用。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今天的课就到这儿，下次见。
老师辛苦了。